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2nd of March 2022, Tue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셀트리온이 6.08%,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6.66%, 셀트리온 제약이 2.94% 떨어지고 있는데요. 좀 떨어지고 있는 주 이유는 테마섹이 원래 이제 셀트리온 삼형제 아주 든든한 버팀목 중에 하나였었는데 지금 이제 최근에 좀 주가가 지지부진했었잖아요. 근데 어찌됐든 그 회계 부정 이슈가 사라지고 나서 조금 회복을 보이니까 뭐 테마섹은 예전에 셀트리온 초창기에 투자했던 회사니까 지금 많이 떨어졌어도 뭐 엄청난 수익을 거뒀겠죠. 그래서 그 주식 중에 일부를 좀 내놓는다고 합니다. 5,600억 원어치 시간의 블록딜이라고 그러는데 이제 통째로 어떤 한국이나 외국 기관 투자자들한테 팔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230만 주, 셀트리온 헬스케어 260만 주를 매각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액으로는 셀트리온이 대충 한 3,900억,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한 1,700억 정도 되는데 사실은 개인한테 나오는 거는 아니어서 큰 상관은 없는데 이제 두 가지 정도 이유가 있습니다. 뭐 이제 어떤 기관이든 샀다가 나중에 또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장에 물량이 조금 더 출회된다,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결국에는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어떤 셀트리온 삼형제에 대한 확신이 예전보다는 좀 부족해진 게 아니냐, 이런 이제 우려감이죠. 그래서 물론 그런 우려도 아주 근거 없는 거는 아닙니다만, 지금 이 떨어지는 이유가 셀트리온 삼형제의 본질적인 문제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경쟁이 심화는 됐지만 셀트리온은 워낙 탄탄한 경쟁력과 파이프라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중기적으로 볼 때 충분히 경쟁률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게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고는 볼 수 있는데, 다만 이제 블록딜이 나오면 추가적인 하락이 조금 더, 무슨 여기서 아주 큰 폭의 하락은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조금의 더 하락이 있을 수 있으니까 분산 투자를 좀 들어가는 게 가능하다고 보는데 조금은 더 지켜본 다음에 들어가 보면 어떨까 싶고요. 네, 블록딜 때문에 삼성 SDS도 많이 떨어진다고 그러는데 삼성 SDS는 아마 상속세 재원 문제 때문에 그러는데 별도로 제가 한번 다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셀트리온 삼형제 주주분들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너무 걱정하시지 말고 조금 기다리고 힘내보자, 이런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